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사명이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사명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으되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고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더라. 그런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고 긴 출애굽의 여정을 마치고 가나안을 지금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모세는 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이 모세가 가나안을 바라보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것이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중점적인 말은 너희가 이 말씀들을 지켜 행하고 너희 자손들과 자녀들과 손자들에게도 전해야 된다. 대대로 이 사건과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리고 모세가 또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호렙산에 섰을 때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 앞에 너희 나의 백성들을 모으라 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왜 모으라고 했냐면 내가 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경유한 것을 배우게 하고 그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하기 위해서 내 백성을 내 앞에 모으라 그렇게 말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말씀들을 하나도 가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너희 자녀들에게 증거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십계명을 쓴 것도 다 이런 목적에서 너희에게 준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만 이 말씀을 행할 뿐이 아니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반드시 너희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행하도록 가르치라. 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하고 싶은 말은, 하나님이 모세의 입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약속은 반드시 이룬다. 할렐루야. 내가 너와 내 민족에게, 내 백성에게, 나의 이스라엘에게 말한 것들은 내가 다 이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언제 그래서 그러는 우리 인생과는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셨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가나안 땅을 예비했다. 너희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 나를 경유하며 살 것이라고 하신 그 약속을 지금 이루심에 그 목전에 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아마 그 누구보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부터 그 10가지의 재앙을 통하여 일어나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능력과 권세를 체험하고 또 광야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이제 목전에 와 있는데 모세에게 하나님은 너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그 모든 권한을 위임하고 안수까지 한 상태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사명을 다하고 달려왔는데 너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굉장히 억울했을 거예요. 아니, 내가 얼마나 애쓰고 왔는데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의 능력이나 어떤 사람의 어떤 열정이나 그가 가진 여러 가지 재능과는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신다고 하는 말입니다. 아마 모세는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저 백성들을 이끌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에요. 모세가 이끌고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오셨어요. 왜냐하면 자기의 약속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같지만 이미 하나님은 구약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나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의 일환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것 이 자체도 신령한 복 중에 복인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10절에 내 백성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그들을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를 경유하는 것을 배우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들을 자기들만이 아니라 자기들의 자손들에게도 가르치게 할 것이다. 오늘 그 약속의 성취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예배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내가 주일을 지킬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당연한 것입니다. 아, 나는 주일 예배를 지켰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여러분을 강권적으로 오늘 여기다 데려다 놓은 거예요. 아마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 이 아침에도 아따, 영상 예배를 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또 이 말씀 속에서 깨달을 것은 여러분, 모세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제사장의 옷을 벗고 인생의 삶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인생의 끝은 끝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굴곡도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도 많았고 혼란스럽기도 했습니다. 희노애락이 너무나 극명하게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사이엔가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모세가 그 삶을 인생의 마지막 꼭지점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인생의 꼭지점에 마지막 꼭지점에 와 있지만 자기의 삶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고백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 너희들은 새로운 하나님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싸웠던 것들을 어쩌면 다시 반복해야 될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너희들은 오늘까지 있었던 일들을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싸워야 할 때 너희가 싸운 것이 아니고 너희 앞에 싸움이 있을 때에 너희의 능력이 이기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했고 하나님이 싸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잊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까지 여러분을 인도하신 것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인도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것 같고 우리가 헌신한 것 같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힘쓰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이 다 헌신이요 봉사라고 한다면 그것마저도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끝은 죽음이 아닙니다. 영생입니다. 오늘 또 하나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힘과 능력을 주신다고 하는 말입니다. 모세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눈이 흐리지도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도 않았습니다. 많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자신의 삶을 연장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더욱 억울할 수도 있었겠지만 얼마 남지 않은 순간을 높은 곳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그 짧은 시간에 자신을 위해 사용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것마저도 자기를 위해 쓰지 않고 백성들을 위해서 쓰고 있는 이 모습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가지고 있는 기력이 허락하는 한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하여 내 인생을 사용할 권한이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건대 여러분의 숨소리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80에 시작된 인생, 나이 먹어 받은 사명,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그 사명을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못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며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지으셨고 미래까지 정하신 분입니다. 역사는 인간 편에서 볼 때는 불안정하고 완성되지 아니한 것 같이 보이겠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시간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의지에 따라 이 세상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멘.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의지와 그가 이루시고자 원하는 목적에 따라서 운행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 우주 속의 티끌과 같은 우리마저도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 속에 있습니다. 이것을 부인하고 거부하는 순간 인생은 죽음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정하신 시간표대로 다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애굽의 바로가 권세가 있는 듯이 보였지만 그가 자기 뜻대로 역사를 바꾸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히틀러와 같은 사람도 많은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여겼지만 징기스칸도 많은 말들을 가지고 힘있는 싸움을 싸웠지만 남의 나라를 찬탈하고 몹쓸 짓을 저질렀던 저 일본 개다짝들도 힘이 있는 것 같았지만 그들은 역사를 바꿔놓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바꾸어 놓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인간의 생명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중요한 생명이 존귀해지기 위해서는 그 인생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것도 약속대로였습니다. 모세의 삶을 아쉽게 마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 때문에 원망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셨고 두 번을 보내셨으며 두 번 모두 나오게 하셨습니다. 살게 하시기 위해서 보내시기도 하고 살게 하기 위해서 나오게도 하시는 분. 죄악 속에 빠져있던, 멸망으로 치닫던, 죽음을 향해 가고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아멘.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체 그만하고 하나님 앞에서 목 곳곳이 세우지 말고 인간의 완전하지 못함에 수긍하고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무릎 꿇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교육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해하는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성공과 실패를 거듭합니다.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했고 충분히 신뢰하지 못해서 가나안에 결국은 들어가지 못하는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본문의 사실, 인간의 실패에도 하나님의 뜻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멘.
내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나를 통하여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비록 작은 무리가 모이지만 하나님은 이 예수 소망교회를 위해서 당신의 소망을 이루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자질이 부족하고 우리의 가진 것들이 모자라고 우리의 인품이 조금 덜 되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멘.
이것이 중요합니다. 모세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던 하나님은 이제 여호수아를 준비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지도자가 될 만한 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준목이 되고 전도사가 되며 이미 목사가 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적절한 시간, 적절한 상황에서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의 그 원대한 계획을 펼치시려고 오늘도 일꾼을 부르고 계십니다.
어떤 이는 불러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재물을 통하여 위대한 사역을 감당하도록 재물의 복을 주려고 부르시는 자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슴속에 그 풍성하고 따뜻한 사랑을 부어주고 그 사랑을 통하여 억압받는 자들에게 보내려고 한 사람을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가장 지혜가 부족한 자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고 감흥시켜서 하나님의 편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말씀의 증거자로 하나님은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불러서 당신을 위하여 도저히 누구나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의 순교를 감당하도록 한 사람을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양으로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운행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우주의 일원으로서 그 범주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콜링에 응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쓰시옵소서. 어떤 모습으로 쓰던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권좌에 앉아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많은 물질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큰 지혜를 얻어서 현자가 되어 많은 사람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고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지고 정말 피 뿌리면서 순교하는 잔을 마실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면 그 인생은 영생할 줄로 믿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모든 성도들 중에 일반 성도님들은 물질과 세상의 권세의 복을 위하여 부름받기를 바랍니다. 또 주의 종들은 정말 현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위대한 설교자, 위대한 목회자가 되도록 이 시간 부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가나안까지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들고 지치고 어렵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 세상 태어나서 여러분이 물질을 모으면 얼마나 모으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부어주시면 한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권좌를 누리면 얼마나 누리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높이시면 하늘의 샛별처럼 영롱한 빛으로 영원토록 빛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혜로운 자라면 얼마나 지혜롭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은 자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많은 이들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을 주 앞에 회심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목사님들이여, 그런 자들로 부름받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사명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